그러니까 가시나 이게.
뭐, 뭐, 못 봤었음? 아까 쌤이 침 발라서 귀에다가.
아, 그것 때문에 그 지랄 했는 거야? 요럴 때 욕하는 게 쌍간나 새끼. 우리 북한 사람 되죠. 자, 가보겠습니다. 어, 삼십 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자, 가자. 얘들아, not just but, but 보이나? 이게 not only but also 구문하고 같습니다. 근데 also가 생략되는 거죠. 두 번째, 어느 그 씨발이지라노? Not only but also를 본 다음에 뭘 맞춰야 되냐면 요 뒤에 비교 대상이 ing인 걸 확인해야 됩니다. 됐습니까? 냄새나나?
아니요.
근데 왜 코에 막았어?
아니, 들리는 거예요. 이걸 왜 물어봐요?
어, 씨, 어, 씨발 이지라고 있잖아. 죽여볼라 가시나야. 너, 너는 그 생각 안 했는데, 아 맞다. 니 오늘 수학여 들어왔지? 잘해줘야겠다. 뭘 쳐다보노? 니가 지냈잖아. 아, 아 지난주구나. <laughs> 자, 봐. 자, 너의 글쓰기를 위해서 청중을 얻는다는 것은, 잠깐만, 너의 글입니다. 글. 알겠나? 네 글을 평가해줄 사람을 얻는다는 것은 목소리를 찾는 것뿐만 아니라, 목소리를 찾는 것을 포함시킬 뿐만 아니라, 자, 요 뒤에 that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이유가 that voice가 야를 받은 거야. 이해했나? 목소리를 찾는 것도 포함할 뿐만 아니라 바로 그 목소리가 이빨입니다. resonate with까지 합칩니다.
What's your name?
resonate with가 합쳐서 조화를 이루다. 원래는 이게 그 음악 용어거든. 공명하다 소리야. 공명이 뭔지 알지?
아니요.
울림이 있다는 거야. 씨발, 야, 뒤질래. 내가 방금 얘기했다. 뒤질래. 뭐라 했는지 못 들었지?
네.
공명하니까 배우 이지라잖아. 아, 사실 제가 공명했으면 빨리 알아듣을 텐데. 자, 너의 의도된 독자. 독자가 누구니? 얘입니다. audience입니다. 왜냐하면 글을 읽는 사람이니까 같은 말을 쓰기 싫어서 다른 단어를 쓴 거야. 얘들과 조화를 이루는 것을 포함합니다. 이거 시험 보면 들어가는구나.
아니요.
주체를 못하겠네. 너 뭐 나가고 나가고 싶나?
아니요.
요번에 몇 번 몇 번 들어가는데?
저번이랑 똑같이 했는데. 항상 이십일 번, 이십사 번이랑 삼십일 번, 삼십사 번만 들어갔어요.
어, 아직 범위는 안 나왔지?
어휴, 어휴.
나왔어?
네.
어, 알겠어. 빨리 할게, 십사야. 자, 이 번입니다. Entrepreneurs.
음,
Enterprise.
얘가 이 번입니다. Enterprise.
Enterprise.
뜻이 뭐니?
기업.
기업이고 그의 기업가입니다. Entrepreneurs. 기업가들은 요서부터 여기까지야. 브랜드를 만드는 것의 중요성을 이해합니다. 이 브랜드는 어떤 거냐? 그들 기업가들을 얼굴 들어 make 명사, 형용사, and 형용사입니다. 됐습니까? 얼굴 들라 했다 내가. 입 벌려 competitors 경쟁자들이지. 그들의 경쟁 업체들과 구별되게 하고 입 벌려 distinct 뜻이 뭐라고?
디스틴.
구별되는 또는 뚜렷한입니다. 또는 기억에 남게 할 만한 브랜드를 만드는 것의 중요성을 이해합니다. 문장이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뭐하니? ing 붙었습니다. 분사구문이죠. 고객들에게 그들의 제품과 서비스를 고객들한테 끌어당기면서, 그만 draw가 attract의 의미입니다. 끌어당기다, 유혹하다, 이끌다 소리야. 자, 갑니다. They가 누구니? 기업가들입니다. 기업가들은 이것을 성취합니다. 이것이 뭐냐면 바로 얘야. 브랜드를 만드는 거야. 이 브랜드가 어떤다? 기업가들을 기억에 남게 하고 다른 경쟁업체와 구별되게 하는 것을 성취합니다. 뭐함으로써? 얼굴 들어 by 일 번, by 이 번, 그리고 by 삼 번입니다. 이해했습니까? 구조를 잘 보라 했습니다. 이번에 pinpoint. 지적하다, 찝어내답니다. 그들의 타겟층을 찝어냄으로써 그리고 독특한 가치, 입 벌려 proposition.
Proposition.
얘가 propose의 동의어입니다. 동의어는 명사형입니다. propose 뜻이 뭐지?
제안.
제안하다지. 어, 독특한 가치 제안을 만들어내고 craft입니다. 그리고 recognizable 인지 가능한 정체성을 형성함으로써.
이게 뭐랑 같다? 기업가들이 브랜드를 만들어내는 게 글을 써서 독자들한테 독자를 얻는 것과 같다라고 지금 비유하는 겁니다. 이해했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왜 답을 안 찍어놨냐?
오 번.
아, 조용히 해. 내가 찾을 거야. 자, 학자들은 최초에 이런 기업적인, 이빨입니다. entrepreneur.
Entrepreneur.
기업적인 개념을, 알고 들어? find 명사, 형용사입니다. 이빨입니다. alien.
Alien.
이걸 보고 외계인 하면 조집니다.
맞잖아요.
명사, 형용사라 했습니다. 그럼 얘가 이거랑 같습니다. 이빨입니다. exotic.
인수.
이색적인, 이국적인 소리입니다. 됐습니까? 같은 단어야. 자, 학자들은 처음에는 이 기업적인 개념이 이상하다고 또는 다르다고 알게 되는 반면에 그들은, 그들은 이제 그들이 바뀌었습니다. 여기에서 그들은 누구였냐? 기업가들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들은 누구니? 학자입니다. 학자들은 실제로 비슷한 관행에 참여합니다. 언제? 한 방에 갑니다. 입 벌려. set apart.
Second part.
차별화하다 또는 분리하다입니다. 자, 이 단어가 어떻게 나왔냐면, 쌤 봐봐. 요게 set입니다. 근데 set 했다가 apart야. 따로 빼놓는 거야. 알겠나? 자, 여기 쿠쿠다스가 이렇게 많이 있지. 그 중에 하나를 뺐다. 그럼 야는 set apart가 되는 거야. 이해되나? 자, 어, 그들의 학문적인 글쓰기입니다. 그럼 야가 뭐니? 논문입니다. 논문에서 그들 스스로를 차별화할 때 비슷한 관행을 저지릅니다. 이해했어? 자, 쌤 봐봐. 쌤 봐. 자, 글을 이해해야 됩니다. 첫 번째, 글이 어떻게 시작했냐? 내가 글을 쓰는 것은 청중을 얻는데 그 청중이 내한테 목소리를 내게 할 뿐만 아니라 그 청중하고 뭐 조화를 이루어야 됩니다. 얘니 이 글이 뭐랑 같은 거냐? 브랜드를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그럼 브랜드를 만들면 뭐가 필요한 거야? 타겟층이 필요한 거야. 그럼 그 타겟층한테 어떤 걸 호소해야 되나? 우리는 독특합니다. 우리는 우리 경쟁회사와 다릅니다. 뭐 말인지 이해되나? 이걸 누가 갖다 쓴다고? 학자들이. 처음에는 이걸 별로 좋아하지 않았거든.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들 논문에서 이런 모습이 보이기 시작한 거야.
이해해서 글이 이렇게 흘러갑니다. 흐름을 잘 봐야 돼. 자, 가자. 자, 동사 원형부터 티났습니다. 이번에 consider 또는 suppose 또는 imagine 나오면 무조건 예를 들어 설명할게 줍니다. 자, 그러면 지금 뭐에 대한 예시겠어? 학자에 대한 예시입니다. 그래서 뭐가 나왔니? 이번에는 literature, 문학이죠. 또는 문헌의 리뷰입니다. 리뷰를 한번 생각해봐라. 그리고 학문적인 article이 뭐라고? 기사가 아닙니다. 뭐라 했습니까? 논문입니다. 논문의 motivation section입니다. 동기부여 섹션을 한번 봐봐라. 됐니? 자, 이 동기부여 섹션이 어떤 거냐? 얼굴 들어. 이게 나왔습니다. 그럼 뭘 찾아라? 대시를. 있나 없나? 없습니다. 그럼 야가 지배하는 것이 이까지입니다. 자, 목표는 다시 이야기한다. 이 글, 논문의 목표, 이 목표는 존재하는 리서치들과의 차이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됐나? 왜? 내 건 다르다. 뭐해서? set apart, 분리했습니다. 됐습니까? 다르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얼굴 들어라. to 일 번 동사가 하이라이트고 이 번 동사입니다. 이 빨리 포지션.
포지션.
두다. 위치시키답니다. 자기 자신을 as the one입니다. 바로 그 사람 소리입니다. The one이 뭐라고? 바로 그 사람. 씨발, 그래서 좀 적어라. 안 들어가더라도. 수능 차이 안 되나 이년아? 안 칠 거가?
아니요, 적으면서.
자, 이 사람이 누구냐? 이 간과되어진 영역. 간과되어진 영역이 뭐냐면 바로 이거야. 저, 지금 현존하는 역, 뭐, 조사에서는 보이지 않는 곳, 보지 못한 곳에서 이런 곳을 내가 다루고 있는 바로 그 사람입니다. 나는 다른 사람입니다. 나는 경쟁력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분리된 사람입니다. 이해했습니까? 자, 라바리가 suggest, 제시한 것처럼 이번에는 challenge, 도전 과제는 또 나왔습니다. Not just, but also입니다. 자, not only A, but also B가 나오잖아. 무조건 얘들아 얘를 봐야 됩니다. 얘를 아까 전에 not only but also가 나왔을 때 쌤이 ing를 본 것처럼 비교의 대상이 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자, 뒤에는 뭐니? In ing, in ing입니다.
갑시다. 혁신적인 생각을 개발할 뿐만 아니라 이번입니다. distinctive.
Distinctive.
구별되는 독특한 목소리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자, 이 목소리가 어떤 것이냐? 독자들을 생각하게 만드는 목소리입니다. 자, 가, 갈게. 아, 이것은 그 작가가 말하는 것처럼 들리네. 글을 딱 보는 순간, 어? 이거 최송현 선생님이 쓴 글인데? 어? 이거 준원이가 쓴 글인데? 어? 이렇게 되게. 이해했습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구별되게 만들고 있습니다. 독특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아, 이것이 뭐냐? 도전 과제입니다. 도전 과제, 도전 과제라는 것은 balance A with B입니다. A와 B의 균형을 맞추랍니다. 뭘? 너의 생각의 표현과 독특한 목소리의 발전, 이 두 개의 균형을 맞춥니다. 이해나? 중요한 거는 쌤봐, 여기서는 제일 중요한 게 지금 독특한 목소리입니다. 이 독특한 목소리가 있으면 누구든지 네 건지 알아볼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 빨리입니다. temporary. 일시적인 소리죠. 그래서 얘가 답이 아닙니다. lasting이죠. 지속적인 인상을 남길 수 있는 독특한 목소리입니다. 누구한테? 너의 청중에게. 주제는 뭐냐? 독특해져라. 네 글이든 무엇이든지 간에. 여기서 기업까지 나왔잖아. 다시 이야기한다. 처음에 뭐였어? 글. 목소리 찾는 거야. 조화를 이루어. 그 다음 기업가. 기업가는 뭐니? 상대 경쟁업체와 독특한 무언가를 만들어야 되거든. 이걸 가지고 학자들한테 갔습니다. 학자들이 뭘 쓰지? 논문을 씁니다. 그 논문을 딱 보는 순간 아, 이거는 누가 만든 글이구나를 알 수 있게 합니다. 넘어갑니다. 삼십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아우, 갑자기 이렇게 쭉쭉쭉쭉쭉 가네. 또 작가가 나오는구나. 자, 삼십이 번입니다. 종종, 아, 미안합니다. 종종 작가들은 우리에게 인상을 줍니다. 어떤 인상이냐? They 이하의 인상입니다. 그럼 they가 누구니? 작가입니다. 작가가, 작가니까 그 글이, 글에 나오는 등장인물들이죠. 캐릭터들의 얼굴을 묘사하는 인상을 줍니다.
사실상 그들이 단순하게 채울 너에게 이쁘다 outline.
어,
Outline이 뭐니? 얘가 outline입니다. 외관이죠. 근데 어떤 외관이냐? 대략적인 외관입니다. 자, 글이잖아. 글 안에서 이렇게 나온 거야. 최준호는 대가리가 작았다. 그러면 대가리가 요만하고 눈 졸라 크고 이지라지 이게 아니고 대가리가 작았다는 어떤 인상을 주는 거야. 됐니? 자, 이걸 보고 처음에 개 놀랐습니다. 이 of를 어떻게 해석할지 정말 놀랐습니다. 씨발, 사람 이름이더라고. 농담이고 이게 about입니다. H에 관해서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삽입구입니다. H가 어떤 새끼냐? 가장 중요한 인물입니다. Herman Broch의 이번에 masterpiece.
Masterpiece.
좋됐다. 우리나라 말로. 어! 이야, 이 공명 같은 새끼. 걸작인 Sleepwalkers. 잠자면서 걷는 사람, 뭐라 카노? 몽유병 환자에서 이 글에서 나온 가장 중요한 인물인 애쉬에 대해서 우리는 that 이하의 사실만을 알고 있습니다. 자, 이제 learn이 배우다가 아니고 알다, 알게 되다라는 아는 게 더 중요한 거야, 고삼 되면. 뭐니? 그는 큰 이빨을 가지고 있습니다. 야, 묘사한 게 이게 다인 거야. 이빨이 졸라 크대. 도대체 이빨이 크면 어떤 느낌일까? 표정이 왜 그래? 상상하라고 하는 거잖아. 심지어 그렇게 해서도 우리는 as if입니다. 마치 뭐뭐인 것처럼입니다. 그의 얼굴이 이쁘다 dentate,
Dentate.
이가 있는, 이쁘다 blank.
네.
뭐니? Blank 뜻이 뭐냐고, 씨발. 방금 어느 놈이야? 담욕했는 새끼. 방금 누구 담욕했는데.
빈칸.
아, 빈칸. 맞습니다. 자, 선생님이 그림을 못 그리거든. 이게 얼굴이야. 입입니다.
이빨만 있는 거야. 이빨만 있는, 비어 있는, 그러니까 이빨만 있고 나머지는 비어 있는 것처럼 느끼진 않습니다. 강조했을 뿐이야. 큰 이빨을 가지고 있다고. 이해되나? 대부분 우리는, 자, 이제 너희들이 틀렸다면 이것 때문에 틀렸을 겁니다. 이빨 mistake.
Mistake.
뜻이 뭐니? 실수하다 하면 죽여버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한 네 번 했습니다. 이빨입니다. Make a mistake. 이게 실수하답니다. 근데 mistake가 동사 쓰이면은 이렇게 쓴다 했습니다. 기억나나? For 찾아. 하고 뜻이 A를 B로 오해하답니다. A를 B로 오해하답니다. 육 회, 칠 회, 팔 회도 아닌 오해하답니다. 변준현 전화드리다. 나와 새끼 저거 이제 좋아하네. For 찾았나? 여기 계시죠? 야를 예로 오해합니다. 자, 갑니다. 이번에 mistake.
Mistake.
자, being told입니다. 뭐니? 들은 것. 어, 이것들 죽일까? 그 다음 어디더라? 이거 보이나? 여기 있었습니다. 누군가의 외모가 어떤 효과를 가졌는지를 들은 것을 들은 것을 요것 때문에 얘기했습니다. 그 외모의 설명으로 오해합니다. 큰 이빨을 가졌습니다. 그러니까 이빨이 씨발 여섯 개까지다. 이렇게 오해합니다. 됐습니까? 아, 시인 말람의 조언은, 자, 조언이 주어입니다. 동사가 어디니? 여기 있죠. 스스로를 부인하는 이빨입니다. Ordinance.
Ordinance.
법입니다. 법령입니다. 여기 있죠, 혹시? 음. 법령처럼 들립니다. 자, 이 야가 뭐라고 했냐면 이랬습니다. 프랑스어입니다. 읽을 줄 모릅니다. 그냥 읽었습니다. 자, paint not the thing, not A, but B입니다. 물건 그 자체를 그리는 것이 아니라 물건이 생산하는 효과를 그려내라.
자, 이게 스스로를 부인하는 법령처럼 들립니다. 자, 끝까지 가고 나서 설명할게. 계속 갑니다. 자, 실제로 그것은 오히려 똑똑한 방식입니다. 했어. 이번에는 out of, from입니다.
음,
이렇게 괄호칠게. 이번입니다. Intractable. 어, 다루기 힘든 문제에서 오히려 똑똑한 방식 같습니다. 그럼 it이 뭐냐면 야의 조언입니다. 있는 물체 그 자체를 그리지 말고 뭘 그려라? 물체가 생산해내는 효과 또는 영향을 그려라. 자, 그의 소설 중 하나에서 이렇게 할게. 여기까지네. 어, 일단 여기까지 가자. 여기까지 갈게. 아, 에블린 레이가 새로운 등장인물에 대해서 말했을 때 뭐라고 말했니? 새로운 등장인물, 그는 일종의 일반적인 사람이 그의 종류가 가질 만한 젊은 사람을 예상하는 외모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없어 라고 말할 때, 어디 갔노? say 어디 갔노? 말했을 때 너는 여전히 느낍니다. 마치 네가 일, 이, 삼, 사, 오인 것처럼. 자, 지금 이 전체 내용이 그림이 잘 안 그려지면 헷갈린 거야. 잘 생각해라. 자, 작가들의 습성이 어떤 거냐면은 자세한 설명은 안 주고 뭘 준다고? 아웃라인만 줍니다. 근데 그 아웃라인이 되게 두드러지는 게 아니라고. 보통 자기가 봤을 때는 인물이 같습니다. 근데 하나가 두드러지기 때문에 걔만 이야기할 뿐인 거야. 자, 쌤 봐봐. 쌤 얼굴에서 특징이 뭐니?
안경?
아, 그럼 야들은 이 안경은 어떨까? 쌤의 외모의 특징이 뭐가 있니?
머리.
대가리가 크니. 그러면 너희가 들었을 때 설마 이런 대가리를 상상하지 않을 거잖아. 너희 대가리가 이 정도인데. 뭔 말인지 이해되나? 보통 일반적인 사람은 그려낼 거라 소리입니다. 됐습니까? 그리하여 답이 이게 이 번이가? 일 번이지, 일 번. 일 번 아이가?
맞아요.
불러줄게. 외모가 주는 인상에 대해, 대해 들은 것은 그 사람의 외모 자체를 들은 것으로 오해합니다.
다시 한번.
외모가 주는 인상에 대해 들은 것을 그 사람의 외모 그 자체를 들은 것으로 오해하는 게 외모가 주는 인상에 대해 들은 것을
그 사람의 잠깐 외모가 주는.
인상에 대해 들은 것을 그 사람의 외모 그 자체로 들은 것으로 오해한다.
네? 너무 웃겨.
아, 이 쌤 지금 이거를 뭘 적어놨냐면은 이 문장 하나 때문에 적어놨거든. 아까 전에 해석했을 때 요 문장이야. 됐나? 이 문장이 다시, 다시 불러줄게. 이 문장이 뭐냐면 외모가 주는 인상에 대해 들은 것을 누군가의 외모가 가진 인상에 대해 들은 것을 그 외모의 설명 그 자체를 들은 것으로 오해합니다. 얘가 주제문이야. 이거 다시 해줄게. 알겠나? 쌤이 사과할게. 내가 아까 솔직하게 얘기할게. 지금 조금 멍하다. 이거 모기 물리고 나서 그런지. 잠깐 쉬었다 하자. 잠깐 하나.